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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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구.
아, 오늘 이거 걸리면 다 뒤지는 거야, 이거.
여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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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뭐야? 괜찮아. 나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 싶기는 한데, 예, 김상춘 감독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술을 자주 하시나요? 그렇다면 어떤 이유를 대며 술을 마시나요? 연말이라서, 비가 와서, 혹은 기뻐서. 그 밖에도 우리는 다양한 이유를 대며 술을 즐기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만 이십오 세 김숙진 씨의 집에서는 취업에 성공한 기념으로 친구들과 술 파티가 벌어졌습니다. 평소 수진 씨는 술은 좋아하지만 남들보다 주량이 약하고 술을 한 잔만 먹어도 얼굴이 쉽게 달아올랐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정말 가장 중요한 문제는 술 먹은 다음 날 극심한 고통을 호소했다는 점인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김숙진 씨의 간에서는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길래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걸까요? 그래서 우리는 김숙진 씨의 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들어오세요. 가방 열어보시고요. 네, 됐습니다. 다음 분 들어오세요. 가방 여시고요.
나는 알코올이다. 나는 분해되지 않고 무사히 이곳을 지나야만 한다. 뭐 가방엔 맥주 두 캔뿐이니 괜찮겠지.
<laughs> 아, 사장님, 우리 아마추어 같이 왜 그러실까? 위에서 술 먹는 거 한두 번도 아닌데 한 번만 넘어가줘요. 나 하나 정도는 진짜 괜찮을 거야. 예?
가방 여세요. 가방, 가방 여세요.
나 하나 정도는 진짜 괜찮을 거야. 아, 이제야 <laughs> 딱 한 번만, 나 하나 정도.
가방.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겨우 맥주 두 캔이야, 두 캔! 어, 어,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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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그래, 맞아. 나도 알코올인데 저 짝처럼 분해되지 않고 저길 지나가야 하는데. 아, 어쩐다. 아, 그래. 이거야.
다음 분.
어, 저게 뭐야? 이씨! 어, 아, 아, 아이고, 아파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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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아!
다음 분. 또 너야?
그래, 나다 임마. 아, 내가 오늘 진짜 평화적으로다가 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진짜. 어? 내가 어렸을 때 복싱을 좀 배웠거든? 어때? 자세 좀 나오냐? 어? <laughs> 살살 할게. 그렇다고 너무 쫄지는 말고. <laughs> 아, 이 친구 표정이 너무 굳었네. 어? 뭐냐? 마법사냐? 아, 아!
다음 분. 하, 이번엔 또 뭡니까?
별빛이 내린다.
아이씨, 넘어갈 뻔했네. 다음 분.
야, 내가 진짜 오랫동안 울면서 후회하고 다짐했는데 너 꼭 그랬어야 했냐? 너 그러면 안 됐어.
적당히 해라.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진, 진정, 진정하고 내 얘기를 좀 들어봐. 어? 진짜 잠깐이면 돼. 자, 천천히 아, 내 말 좀 들어봐. 그렇잖아. 어, 그렇지. 진짜로 맞지? 그렇지? 어? 알아듣겠지?
뭐? 뭔 개소리야. 뭔 말을 했다고.
아, 진짜 말귀를 못 알아듣네. 그러니까 지금 대충 내가 이 친구가 홀리 만난 이야기를 했다는 연출이야. 오케이?
어, 어, 가스.
Hey, hey, come on! <laughs> 아, 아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아, 저기 오신다. 여기에요! 여기!
마무리 잘 부탁드립니다.
야, 근데 너 오늘 괜찮겠냐? 너 숙취 되게 심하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오늘 알디콤 먹었어.
아, 오늘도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저건 또 뭐야?
취재를 하면서 우리는 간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중 특히 눈에 띄는 건 알코올 분해회사 알에스 보안팀의 허술한 보안 시스템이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허술한 시스템에도 불구하고 김숙진 씨는 알디콤 덕분에 심했던 숙취에서 쉽게 벗어날 수 있었는데요. 저도 항상 구비하고 있는 알디콤. 강렬하고 빠르게 숙취를 해소할 수 있는 알디콤. 가까운 편의점과 올리브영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너무 좋아요. 아, 아예. 여기는 이렇게 가니까 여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돼요.